우리 한동훈 대표가 이제 박단 전문의 그 대책위원장을 만나고 전공의 그 비상대책위원장을 만난 다음에 어 좀 나름대로 내가 이 사안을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고 나름 역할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기사가 나왔어요.
전공의. 네. 네. 비대위원장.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거는 한동훈이 흘렸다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고 백 퍼센트인가요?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네, 과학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구십구 점 <laughs>
그럼 누가 누가 이걸 누가 얘기합니까 그럼?
아니, 박단하고 한동훈 대표 둘이 만났는데 박단이 어?
과학입니까? <laughs>
유감입니다.
어, 유감.
자기가 자신한테 유감인가요?
어, <laughs> 이, 이, 이 뉴스가 나간 것이 유감입니다.
아니, 둘이 만났잖아요.
이랬어요.
네.
그러니까 한동훈 대통령, 아니, 한, 아, 자꾸 나 왜 이렇게 미래, 미래 권력에 쓰려고 하지?
한동훈 대통령, 아, 한동훈 대통령 벌어, 벌써 친한계에 서셨네.
아, 나 진짜. 한동훈 대표가, 아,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뭐 하고 싶으세요? 대변인?
나 또 막 욕할 텐데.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제 까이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자 한동훈 대표가 이거를 흘렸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나는 할 만큼 했다라는 이미지는 주고 싶은 이런 작업이 있었다라는 게 이제 세간의 정설인데, 오늘 방금 저희가 이제 방송 들어오기 전에 뜬 뉴스는 윤석열 대통령과 어, 국민의힘 지도부가 원래 만나기로 했는데, 그래서 어이, 저 도대체 저 회동은 어떤 분위기에서 진행이 될까?
음. 음. 이번 주 금요일 날 저녁 먹기로 했죠, 원래.
어, 어떤 분위기에서 지, 지, 진행이 될까 되게 궁금했는데 어, 파토 났어요.
음. 에, 파토 났어요. 파토 나. 이것 때문에 파토 난 거야, 이것 때문에.
대통령실. 이것 때문에 백 퍼센트 파토 난 거지.
에, 아, 부르지 마! 이렇게.
너 부르지 마! 이런 거죠.
예. 아니, 이걸 제가 이제 짧게 설명드리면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일요일 날 고위당정을 했어요.
음. 음.
오늘이 이제 수요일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고위당정이면 이제 그 당대표 그리고 정부 쪽의 총리, 대통령실 이렇게 이제 당정청에서 옛날에 하잖아요.
음.
그 이제 고위당, 예, 당정대 이렇게 회의를 했는데 보통 이제 각 우두머리들 이제 당대표 이렇게 와서 막 말하고 뭐 조율하고 뭐 전기세 인하 뭐 추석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공식 석상에서 얘기가 안 나온 거예요.
당정대 요즘에는.
이, 이게 의료단에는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음, 음, 음.
지금, 지금 응급실이 다 멈,
그러니까요. 당정대화에서 이 얘기를 안 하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예, 멈추고 있는데 이제 스토리를 다시 역산하면 딱 끝나자마자 한동훈 대표가 한덕수 총리를 찾아갔대요, 따로.
음. 음. 음, 음.
저기 잠깐 말씀하실까요? 그래서 이제 만나서 하는 말이 약간 스몰 토크로 한 거야, 서서.
음.
아, 제가 근데 뭐 올해 이제 천오백 명 늘렸으니까 내년에는, 올해 늘렸으면 내년에 수험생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쭉 진행되면 일 년을 텀을 두고 계속 늘어나는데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그 입학생까지만 늘리고 이천이십육 년치는 유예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음.
얘기를 했는데 한덕수 총리가 어? 이게 뭔 소리지? 해가지고 왜 공식 석상에서 얘기 안 하고 왜 나한테 따로 하지? 그래서 내심은 모르겠는데 한덕수 총리가 자체 킬 시킨 거야. 음, 대통령실이 전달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본인이 얘기 안 해줬고 어제 기자간담회 했는데 자체 킬 시켜서 끝냈는데 얘기가 이제 안 들어가겠냐고. 근데 딱 그거 끝나고 나서 한동훈 대표가 또 기사가 나왔네. 유해안을 아 뭐 해결사가 당 등장했다 이런 이미지 있죠. 그래서 이게 그 유해안을 지금 의료 대란을 해결하는 유해안을 아주 이런 신박한 제삼의 솔루션을 한동훈 대표가 과거 영국의 토니 블레어처럼 제삼의 길을 제시했다. 이런 식의 이제 기사가 나와요.
음.
근데 나오자마자 이제 대통령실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유해는 무슨 유해냐.
굉장히 열받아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갖고 어제 이제 페이스북에 한동훈 대표가 또 올렸잖아요. 밤에 대안을 제시해주기 바랍니다.
음.
자기 대안이 최고인데 그러면 너네 대안 제시해봐.
음.
지금 응급실. 이런 식으로 지금 치고 빠진 거예요. 제가 한마디만 얹으면 제가 어제 전화 쫙 돌려봤어요. 돌린가 당, 뭐 용와대 다 할 것이 뭐냐면 이게 한동훈 대표의 죄송한 종특이다. <laughs> 이거는 중재안 코스프레 하기 싫을 때 하는 짓이야.
어.
진짜 중재를 하고 싶으면 따로 연락을 해야죠. 박단이든 뭐든 의료계에 합의를 해서 와야 돼. 게다가 박단은 박단도 기사가 나오니까 뭐라고 하냐면 나는 그 중재안 동의하지 않는다. 중재라면 용산 윤석열 대통령과 전공의들 의사들을 중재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중재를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면 양쪽에 한쪽에 의견을 얻어서 사이드를 얻어가지고 추를 맞춰야 되잖아요.
음.
근데 여기 가서 너 이거 받을래? 해놓고 만났어. 그냥 만나기만 한 거야. 여기서 너 할래? 해놓고 둘 다 기사 딱 뿌려놓고 난 할 만큼 했어.
음.
난 분명히 중재했다. 책임 너네 책임이지.
음.
지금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전화 돌려본 사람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이 다 동의했어요.
<laughs> 어, 한 명이 아니에요? 아닌 사람도 있어요?
그건 말 안 하더라고요.
어.
<laughs> 친한계라서.
한동훈 대표가 저는 이제 검찰 때 보고 지금 또 이렇게 당대표가 되는 거는 이제 멀리서 보고 있는데 검찰 때도 이제 검찰들이, 검사들이 언론 플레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때 저도 기억나는 게 이제 뭐 정말 중요한, 그러니까 여론이 좀 필요하고 예를 들면 뭐, 구, 뭐 구속영장 발부가 되냐 마냐 이런, 이런 거 있을 때 기자들한테 이렇게 흘리는 그런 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요즘에도 그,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치권에서 그, 그 소문 많죠.
네, 요즘에도 그 아예 그 뭐 한동훈 대표가 직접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한동훈 대표와 친한 쪽에서 이런 기사 좀 써주면 안 돼?
예. 전화 받았다는 사람 여러 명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몇 개 언론사 내가 사실 들었는데 내가 그걸 말할 순 없고 <laughs> 몇 개 언론사 들었는데 이렇게 쭉쭉 들었는데 거기서 뭐 그대로 써준 데는 계속 이제, 이제 라인이 유지가 되고 그 기사 계속 나가주고 아닌 데는 이제 킬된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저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써주지 않더라. 그럼 킬.
음.
그리고 심지어 내가 아는 좀 친한 기자는 직접 또 어떤 기사에 대해서 한동훈의 입장에 대해서 기사를 써주겠어? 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약간 제안을 받았는데 아, 안 써줬대요. 다음부터는 자기한테 또 연락이 오지 않는다며. 그걸 이게 여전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음.
아니, 제가 들었던 말은 이 분노의 방식인데 좀 다른 얘기인데 한동훈 대표가 스타일이 그래요. 좀 더 무섭다랄까, 좀 더 치졸하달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빡 하는 게 있대요.
음.
뭐 야이, 야이 시끼가 하면서 빡 하다가 나중에 전화 좀 미안하니까 어, 밥 먹었냐? <laughs> 뭐 이러면서 이제 아까 내가 뭐 그렇게 했는데 뭐 그랬어? 약간 이게 있는데 한동훈 대표는 기분이 나쁘잖아요. 텔레그램 탈퇴.
안 봐, 안 봐. <laughs> 딸 때.
<laughs> 예, 뭐 이렇게 써봤자 그 뭐 방이 폭파됐습니다.
일십. 어.
뭐 이런 식으로 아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온라인상에는 얼굴을 볼 수가 없고 뭐 이렇게 알 수가 없잖아요, 표정을.
어, 어. 음. 어. 아우, 차가워, 차가워.
예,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은 몰랐는데 끊어져 있어.
어, 끊어져 있어. 근데 그 기자들도 안 돼.
예, 발신 차단 뭐.
아, 내가 이제 이 라인에서 끊겼구나. 그걸 안다고 하더라고.
예, 예.
다 아시겠지만은 그 한동훈 대표 거, 검사 시절에도 그 한동훈 검사와 함께하는 한동훈 검사가 쉽게 얘기하면은 그 키우는 한동훈의 차일드들이 있어요.
음.
기자, 기자들 중에.
<laughs>
그래갖고 어, 근데 기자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중요한 직책에 있는 검사인데, 그리고 내가 그렇게 뭐 아주 뭐 급이 높은 뭐 어디 지검장이나 뭐 검사장 상대하는 기자는 아닌데 그런 분이 어쨌든 이렇게 대접해주고 이렇게 잘 대해주고 하면 좋죠.
음,
막 잘 대해주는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아무튼 뭐 그러니까
어, 정보를 준다, 이 정도까지. 어, 어.
음,
그러니까 뭐 밥도 먹고
음.
음.
그런 일이 뭐 흔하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것이 이제 좋고 하니까는 관계가 잘 맺어지는데, 그러다가도 이제 어떤 종류의 이제 좀 공격적인 취재를 하거나 의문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의문이 생겨서 공격적인 질문을 하거나
아,
음.
또는 반론을 펴거나 원하는 대로 안 움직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음,
차단된다.
<laughs> 그 차단이야.
아. 그게 그거예요.
카톡이 카톡이 차단이 된다.
바로, 바로 끊겨. 어, 바로
그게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만날 수 없다.
끊겨. 음, 음.
음, 음.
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때도.
음. 저는 이정주 기자가 저기 한동훈 대표에 대한 평가 들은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 제가 예, 뭐, 뭐 이제 당, 이거는 이제 고위 관계자 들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자 내가 봤을 때 말이야, 한동훈은 음, 세 명을 합쳐놓은 거야.
어.
어그로의 이준석 플러스 예, 예, 어깨뽕의 황교안 <laughs> 플러스 그리고 세력화의 친윤.
어그로의 이준석. 어. <laughs>
그러니까 그 세 명의 그 세 명을 합친 혼종 가장 나쁜 것만 해냈대요.
음. 음. 음.
이준석 대표처럼 막 언론 플레이하고 막 이거 이거 플러스.
음. 음.
근데 이준석 대표는 이걸 하면서 나름 숨, 숨기는 거 있었거든. 근데 한동훈 대표는 요거만 있는 거야.
음.
언론에 막 미디어하고 이거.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옛날에 전 대표가 가서 막 뽕 맞아가지고 막 거리에서 광화문 유세하면 팍 막, 에 내가 대표야.
의, 의전 좋아하고 대표인 거 좋아하고.
에 현장 가면 뭐 자기밖에 안 찍고 막 어 구두 자기보다 높으면 막 깔아앉히고 막 <laughs> 한동훈 대표 잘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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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총선 때 보면 예, 갑자기 막 자기가 비키라고 하고 그렇게 이제 주인공 의식 약간.
음. 음.
그리고 이제 친윤들은 정말 레밍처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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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대형 서서 방향 가잖아요.
음.
이제 그런 거.
음.
그 세 개를 합친 혼종이다.
아.
이번에 이렇게 혹평을 하더라고요.
정말, 정말 가혹한 혹평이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 요렇게 요렇게 섞어놓은 거에 어쨌든 나쁜 점만 있다라고 얘기하면 장점들을 어쨌든 간에 뭐 구하는 게 하여튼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음흠.
음.
그러니까 장점을 빨리 구해야 된다. 예를 들면 이준석의 장점은 뭐냐 그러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준석의 장점이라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이런 게 있어요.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제가 볼 때는 뭐 갈라치기라고 하고 그다음에 결국은 어떤 특정 커뮤니티의 특정 성별의 특정 연령대의 지지층이 주장하거나 어떤 뭐 하고 싶은 거를 대변하는 역할을 굉장히 하면서 자기 지지층 어, 확고하게 만들어가지고 끌고 가는 거거든요.
이대남. 네.
결국은 그건데 근데 이 얘기를 막 포장을 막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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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듯하게 어떤
음.
맞아요.
공정의 문제 그리고
음.
음.
공정한 경쟁을 모든 것에 적용하면은 모든 게 해결되는 것처럼
실력주의. <laughs>
그쵸.
그렇죠.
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걸 끌고 가는 거지, 끌고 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는 저, 적어도 이 지지층이 볼 때는 그게 어 대단한 어떤 그 철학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음, 음. 음. 아, 이즘을 그래도 갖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이 이준석의 지지층이 볼 때 이준석은 지금 이 정치권에서 거의 유일무이한 지도자적인 어떤 그러한
음.
어, 컨텐츠 있는 지도자구나.
그렇죠. 그리고 이준석 의원이 하는 얘기를 잘 보면은 이게 그게 사실은 저게 대책인가 이 정책인가 싶은 얘기인데 이미지가 굉장히 디테일에 강하구나라는 이미지를 주는 걸
예. 음. 음.
음.
많이 보, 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미지를 주고 싶은 거냐면 나는 잘 아리야 이게 있어요.
어. 음.
뭐든지 나는 잘 아리야.
음, 어. 어.
아.
근데 윤석열 대통령 문제 뭡니까? 아까 뭐라 그랬어요? 뉴라이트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laughs> 무시당했죠.
근데 그게 진짜로 뉴라이트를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이 볼 때는 그렇게 느껴져요.
예.
그죠.
그렇죠. 음.
근데 지금 한동훈 정치 뭐냐면은 제가 볼 때는 한동훈 정치도 내가 잘 아리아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갖고 지금 보면은 용산에다가 시비를 자꾸 걸려고 하는 게 지금 예, 예를, 예를 들면은 이 의료 문제와 관련돼서 만약에 디테일한 어떤 정책적인 것들을 막 얘기를 하면서 그게 말이 되든 안 되든 그런 거를 얘기를 막 대책이라고 막 얘기를 하면서 이걸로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그 디테일한 정책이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어떤 평생의 어떤 철학에서 이게 나온 겁니다.
음. 그죠.
음, 음.
이렇게 접근할 수 있으면은 얘기가 이렇게 안 됩니다.
음.
지금 이정주 기자한테 비웃음을 당하지 않는다고요.
아, 저는 비웃지 않아.
그래, 너무, 너무, 너, 어,
당내 의원들이 비웃었어요.
그렇죠?
너무 그랬어.
이정주 기자가 취재해온 그 사람들에게 이런 비웃음을 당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건 하나도 없고 기술적인 것만 지금 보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잘 알이 되고 싶고 그걸로 지금 용산을, 용산을 치고 싶은 거구나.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요거만 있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한동훈 대표는 그래도 저는 하고 싶은 게 뭔지가 약간 보여요. 되게 세련되고 팬시한 모습을 되게, 그것도 여기 이미지에 불과한데, 어, 되게, 내,
팬시한. 아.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되고 싶은 무엇이잖아요.
어, 그렇네요.
나는 그런 게 되고 싶다.
내가 구현하고 싶은 어떤 사회라든지 세상이 아니라,
음.
그렇죠.
어, 내가 되게 뭐, 뭐, 그래, 그래서 아무튼 팬시하고 진짜 좀 세련된 어떤 보수적인 정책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그걸로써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사
나는 난, 나는 생각하고 고민하고 싶다.
자, 나 스스로 되게 팬시해지고 싶어.
뭐 이런 거잖아요.
어, <laughs> 그러고 싶다,
이런 거.
<laughs> 예, 그 현장에 현장에 가서 카메라 보고 갑자기 그 짤방 있더라고요.
막. 어, 어, 어. 아, 그 뭐지? 되게 멋있는 사진도 있어요.
음.
그걸 보여주는 사진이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진짜 얼마나 멋있는지 내가 보여준다.
이게 와투비의 정점에 있는 거예요.
이걸 보여주는 사진을 캬, 멋지지 않습니까?
넥타이 쫙.
이야.
이거 이게 사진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 사진에 대한 배경 설명을 해주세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게?
이게 근데 이게 출처가 분명치 않은데 한동훈 대표가 직접 올렸다는 썰이 있어요. 페북에.
아니 이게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유, 유명하게 돌았던
그러니까
음, 음.
사진이거든요.
이게 언제 어디서 왜 이 사진은 왜 존재하는 것이며 한동훈 대표인 건 맞습니까?
음.
어, 한동훈 대표인 거는 백 퍼센트 맞아요.
한동훈 대표인 건 맞아요.
어, 그리고서 한동훈 쪽에 또 이거 한동훈 대표가 직접 올린 거냐 이런 걸 뭐 확인하고 그러긴 했는데 <laughs> 어,
음. 제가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맞는데 어디서 어떻게 올렸는지는 예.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지금 이 사진으로 마무리하려는 이유가 이번 주에 가장 큰 주제가 한동훈 나는 팬시해지고 싶고 이념 갈등 이런 막 얘기를 자꾸 야기시키는 뭔가 올드해 보이는 한동훈 대통령과 달리 나는 민생과 관련해서 의료 대란을 해결하고 이런 중재자이고 싶어.
어.
나는 유능한 보수야 라고 지금 외치고 싶었던 한동훈 대표의 모습.